아, 꼈어. 와, 다행이다. 어? 아, 미친, 뭐야. 야, 넘는 척? 돌진이 아마 끊긴 것 같죠? 와! 아, 뭔가 이럴 것 같았는데. 자, 다 내려야 돼. 너무 빨라가지고. 스탑 조심하고. 오케이. 자, 이번에는 상텔 프린트를 받아야 돼. 돌아오죠, 지금? 안 날렸죠? 아! 아, 플래시가 돌았네. 아니, 근데 이건 충분히 반응할 수 있었는데 플래시 돌았는지를 몰랐다. 오페라는 너프 했는데도 이렇게 빠르냐? 좋아, 좋아. 아, 꼈어. 와, 다행이다. 사실 지금 이렇게 하면 낚이죠? 왜냐면 한 번도 이렇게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에헤. 아, 근데 돌진이 있을 텐데. 결국 부셨죠. 부셨다는 거는 무조건 이쪽으로 가야 돼.
아, 바보야 진짜. 아, 잠깐만. 아, 아드 나오긴 하겠는데. 아, 좀 너무 아쉬운데 이거 공도 없고. 잠깐만, 이거 플래시 아니라는 거거든요? 여기 창틀밖에 방법이 없다. 아, 괜찮아. 이거 아드가 없는데. 나이스! 아, 근데 잠깐만, 바로 죽겠네. 아, 바보같이. 아, 진짜 뭐하세요? 어? 감시자 어디 되는지 못 봤다. 못 봤을 때는 그냥 돌려. 약간 감시자가 어디서 오는지 모르겠다 하면은 어디서 오든 살 수 있는 곳에 서 있는 거야. 뭔 소린지 알겠어요? 여기서 살 수 있는 곳은 어디야? 사실 없어. 아, 박사네? 아씨, 재미없다 진짜로. 조퇴했다고요? 조퇴. 조기 퇴근이죠? 졸업한 지가 언제더라. 나이가 좀 있으시네? 오, 스텔스 뭐야? 까비. 돌진 두 번 해도 각 안 나오죠?
아, 벅. 50% 안 되잖아. 돌진? 아, 이제 맞겠다. 한 대 맞게 돼도 최대한 늦게 맞는 느낌으로. 이거 50% 채우고 이제 밀어넣기 할 거거든요. 일로 가는 거야. 뒷무빙. 이렇게 돌진 쓰죠? 이거는 뒷무빙을 한번 이렇게. 자, 말했지. 무조건 밀어넣기 한다고. 저 50% 채워지면. 박사 특이야 그냥. 근데 처음부터 쓰진 말고 내가 좀 어느 정도 통했다. 돌진 피해주고. 아, 미친. 아! 뻑! 아, 이건 좀 바보같이. 50%? 아, 그 박사가 에너지 50%면은 판자가 부셔지거든? 요? 그러니까 평타에 판자가 부셔지는데 50%가 안 채워져 있으면 안 부셔져. 일 받고 싶은데. 힐하자 그냥. 잠깐만, 근데 일로 나오면 안 되는데? 설마 이거 사고다. 아니야, 이거 살리면 안 돼. 진짜야, 진짜야. 절대 살리면 안 돼. 지금! 맞나 이게? 빨리 키는 게 좋은데. 지금 텔 없을 때 켜야 되거든요.
그냥 켜봐. 그렇지. 아! 아, 근데 좀 애매하다 이거. 다 까지기 전에 텔 도는데? 일단 핑을 최대한 쳐놓고. 아! 아니, 되어 있었는데 열받네. 월루가 뭐야? 설마 월요일 지루하다 해서 월루인가? 아, 월급. 아, 이렇게 또 나이가 밝혀지는구나. 제 거 보고 배우면 망할걸요? 제 플레이가 안정적이지가 않아가지고 막 실패하면 욕을 미친듯이 먹어요. 저도 솔랭하면서 친추 많이 오거든요. 퍼킹 몽키 뭐 이런 거. 자, 이렇게 붙어서 밀면 사실 큰일 날 뻔. 공중에 떠서 갔다. 공중으로 갔다는 것은 자, 이렇게 돌아서 따라 돌아갈 필요가 없어. 이게 방금 거미가 왜 낚였는지 아세요? 제가 멈췄기 때문에 환자도 멈췄다고 착각을 한 거야. 지금. 미친 거야 이거. 떨어지고 움직이는 속도가 좀 빠르네. 이거는 제 실수. 극한의 이득을 몰라요. 일단 12시가 없어요. 아, 쫄로 가면은 살짝. 자, 이렇게 되면 거미줄 가속 끊겼죠. 먹고 죽어. 나이스.
아, 이걸 실패할 리가 없어요, 사실. 이거는 사실 내려놓는 게 좋긴 한데 타자공을 반응해서 내려놓기 빡세거든요. 침만 조심하고. 너무 이거는 환자가 넘게 만들어서 자, 이렇게 이거 뭔가를 나왔는데 제가 아드가 없어서. 오케이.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 환자가 플래시를 빼주냐 마냐. 지금 죽으면 어차피 그거예요. 패시브 터져가지고.